안녕, 찌뿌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한동안 아무 생각 없이 궁뎅이 복숭아처럼만 편집을 했었다가 갑자기 폰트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나서 찾아보던 중 옛날에 제가 사용하던 넘나 좋은 것이라는 글씨체가 눈에 띄어 오늘은 넘나 좋은 것 폰트로 바꿔서 실시간에 켜고 있답니다. 폰트 하나 바꿨을 뿐인데 기분이 너무나 좋네요.
우와, 지뽀님 오늘 액조는 시원한 파랑이네요. 여름이라서 그러신 거 맞죠?
알콩이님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여름이니까 시원한 액조를 하고 싶더라고요. 시원한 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색이 파랑 아니겠습니까?
잠만요. 폰트가 바뀌셨는데요? 이거 옛날에 자주 쓰셨던 폰트인데.
맞아요. 진짜 오랜만에 폰트 바꿨어요. 전에는 몇 달 동안 계속 궁뎅이 복숭아 폰트만 썼었는데 오늘 갑자기 내가 왜 폰트를 안 바꾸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어떤 폰트로 바꿀까 하고 찾아보던 중 옛날에 제가 즐겨 쓰던 넘나 좋은 거 폰트로 바꾼 거예요.
맞아요. 지뽀님 옛날에 넘나 좋은 것 이 폰트 진짜 많이 쓰셨었는데 이름 때문인지 몰라도 이 폰트를 보면 진짜 기분이 저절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지뽀님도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이시는데 이 폰트 때문인 거 맞죠?
아, 맞아요. 제가 인사말에도 언급했던 바와 같이 이 폰트는 진짜 이름처럼 넘나 기분이 좋아지게 만드는 폰트예요.
크크크, 맞아요.
슬슬 배가 고파지는 게 조금 있으면 점심 먹을 시간이네요. 하.
지뽀님 지금 하 하고 한숨 쉬시는 걸 보니 또 이번에도 김치볶음밥 먹게 될까 봐서 그러신 거죠? 그냥 엄마께 오늘은 다른 거 먹자고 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근데 그게 하.
혹시 벌써부터 김치볶음밥 냄새가 진동을 해서 또 한숨을 쉬신 거 맞죠? 힝, 그럼 오늘도 그냥 김치볶음밥 드셔야겠네요. 그냥 맛있게 드세요.
그래야겠네요. 그나저나 알콩이님 진짜 눈치가 빠르시네요.
아하하, 제가 평소에 눈치가 빠르다는 소리를 많이 듣긴 하죠. 그나저나 제가 눈치가 빠르다는 게 그렇게 빨리 눈치채시다니 지뽀님이야말로 눈치가 엄청 빠르신 거 아닌가요?
아하하, 그게 그렇게 되나요? 하, 아까워.
헉, 뭐야, 벌써 이렇게 바꿀 때가 되셨군요. 진짜 바꾸기 아깝긴 하네요.
헉, 진짜 눈치 빠르시네요. 그럼 액괴 바꾸고 올게요. 액괴 바꿔 실시간에 키고 있는 지뽀입니다. 그나저나 이 오리는 볼 때마다 졸기네요.
지뽀 언니, 엄마가 빨리 와서 밥 먹으래.
응, 알겠어. 바로 간다고. 아, 깜짝이야. 누구야, 코알라?
나 코알라 아니고 뿌뿌인데?
당신 혹시 코알라의 탈을 쓴 귀신이야? 우리 엄마 부르기 전에 얼른 싹 꺼져. 우리 엄마 엄청 무섭거든.
으잉, 나 귀신 아니라고, 엄마! 후다다다닥, 뿌뿌야, 너 왜 울어? 김지뽀, 너 뿌뿌한테 뭐라고 했길래 애가 이렇게 서럽게 하는 거야? 어째 오늘은 엄마한테 안 혼나고 하루가 잘 넘어가나 했다. 엄마 오셔서 더 혼나기 전에 얼른 뿌뿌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해.
깨악이, 이건 또 뭐야? 뭐 원숭이? 이번에는 원숭이의 탈을 쓴 지뿌 언니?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너희들 대체 또 셋이 모여서 뭐하는 짓이야? 김뿌뿌, 김지뿡 그리고 김지뽀, 너희들은 어떻게 된 게 허구한 날 만났다 하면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인 거야? 셋을 때까지 빨리 점심 먹으러 나가지 않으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줄 알아. 하나, 둘.
야, 여러분 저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그나저나 우리 엄마는 호랑이 탈을 쓰고 나타날 줄 알았는데 돼지 탈을 쓰고 나타나셨잖아. 저 계속해서 실시간을 켜고 있는 지뽀입니다. 지뽀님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아, 정말요? 꽁냥꽁냥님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짝. 왜 태어났니? 아, 아니다. 이건 친한 친구한테만 해야지 잘못했다간 오해받을 수가 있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하하하하.
와, 노래까지 불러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지뽀님 안 늦으셨어요?
에, 늦다니요? 헉, 뭐야, 오늘 학교 가는 날인가요? 빨리 뛰어가면 안 늦겠죠? 힝, 저 그럼 학교 다녀와서 실시간 켤게요.
네, 아, 네. 오늘 토요일인데 난 지뽀님 토요일 아침에 학원 다니시는 줄 알고 물어본 거였는데 나도 모르겠다. 알아서 하시겠지 뭐.
헤, 뭐야, 왜 교문이 잠겨있는 거지? 헉, 맞다. 수업시간 종치면 외부인 출입 금지지. 근데 왜 오늘 교문 앞에 도우미 선생님도 안 계시는 거야? 안 되겠다. 일단 큰 소리로 소리쳐보자. 누구라도 들으시겠지. 저기요, 저 1학년 11반 김지뽀인데요. 제가 오늘 조금 지각을 했는데요. 다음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늦지 않을 테니 오늘 한 번만 용서해주시고 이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제발요. 엥, 더 크게 말해야 되나? 저기요! 잠만. 잊어보니 교실 창문도 다 닫혀있고 불도 다 꺼져 있잖아. 저 설마 방학? 그래, 학교가 방학에 들어간 줄도 모르고 나 혼자 바보같이 학교에 온 거야. 아, 진짜 학교에서 분명 알림이로 오늘 방학이라고 엄마한테 메시지 보내셨을 텐데 엄마도 깜빡하셨나 보네. 일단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나저나 벌써 방학이라니. 아싸, 오늘 하루 종일 실시간 키고 놀아야지. 액괴밖에 실시간을 키고 있는 찌뿌입니다.
지뽀님 오늘은 많이 늦으셨네요. 오늘 일빠하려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지훈님 안녕하세요. 혹시 지훈님도 방학하셨나요? 이 시간에 학교 안 가시고 실시간에 들어오시다니. 그리고 제가 오늘 일찍 실시간 켠다고 공지했었던가요? 전 토요일하고 일요일 빼고는 실시간 켜는 시간 공지한 적 없는데.
그니까요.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뭐라고요? 오늘이 토요일이라고요? 야, 뭐야. 그럼 학교가 방학한 게 아니었네. 흑유 흑유.
지뽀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꽁냥꽁냥님 오늘 생일이시군요. 생일 진심으로 엥, 잠시만요. 아까 아침에 생일이라고 말씀하셔서 노래도 불러드렸었는데 기억 안 나세요?
아, 맞다. 아하하. 그럼 또 다른 채널 가서 축하해달라고 해야지.
지뽀야, 나왔어.
봉구야, 안 그래도 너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거든. 너 지금 배고프지? 그치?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까?
어, 떡볶이? 지뽀 너 떡볶이 좋아해? 아니, 먹고 싶어? 혹시 괜찮으면 우리 오늘은 떡꼬치 먹으러 가는 거 어때? 나 오늘 꼭 떡꼬치 먹고 싶은데. 아니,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 너 원래 떡볶이보다 떡꼬치를 더 좋아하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혹시나 나 때문에 떡꼬치 먹고 싶지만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한 건지 해서.
정말이야? 봉구 너 떡볶이보다 떡꼬치를 더 좋아한다는 거? 야, 사실은 봉구 네 말이 맞았어. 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은 떡꼬치를 꼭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봉구 네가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생각해보니 계속 내가 먹고 싶어하는 것만 봉구 너에게 먹자고 강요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봉구 네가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물어본 거였어. 근데 사실은 봉구 너도 나처럼 떡꼬치를 더 먹고 싶어 했다니 역시나 우린 점점 닮아가는 천생연분인가 봐. 그럼 지금 집광장으로 나가면 되는 거지?
아하하하하, 닮아가는 천생연분이라고? 진짜 이러다가 네 말대로 우리 찐남매로 오해받는 거 아니야? 하하하하하하.
아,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나 지금 출발할게.
응, 알겠어.
여러분, 저 남친이랑 떡꼬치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 안녕, 찌뿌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곁사요리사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
지뽀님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엥, 꽁냥꽁냥님 뭐지? 이분 아까도 두 번이나 오셔서 생일 축하해달라고 하셨던 분인데. 오호라, 이제 보니 이분 매일매일 다른 채널 돌아다니면서 생일 축하받으려고 하시는 분이구나. 저기요, 꽁냥꽁냥님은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나시나 보네요. 하루에도 몇 번씩 생일이신 거 보니까요. 어제도 저한테 두 번이나 오셨고 오늘 또 오셨고 또 다른 채널도 돌아다니면서 막 생일 축하해달라고 하시는 거 맞죠? 좋으시겠다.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사셔서요. 아, 제가 제 채널에 꽁냥꽁냥님은 절대로 죽지 않는 불사신이라고 영상 만들어 올려드릴게요. 카테고리는 공론화로 하면 되겠죠? 엥, 뭐야, 개석하고 사라지셨네. 저 이만 실시간 꺼요.